안녕하세요, 익달이에요. 오늘은 빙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나왔는데 강화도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여기 양호저수지 입구 도착해서 낚싯대 설치 다 하고 구더기 장착해 보겠습니다. 구더기가 별로 안 징그러. 그리고 민어도 먹고 그러는데 구더기 징그러울 필요가 없어. 그지? 자, 장착 성공. 구더기 4마리 다 걸었어. 나도 한번 풀어볼까? <laughs> 한 마리 있지.
대가리 대가리 보여줘, 대가리.
바로 먹을까?
대가리 보여줘.
꼬치를 따자. 내 입에 먹으러 온 건데.
지금 아까 딱 느낌 딱 오잖아.
느낌 왔어?
느낌 왔어.
맛있어. 야, 존나 맛있어.
진짜?
이게 너무 작은 거보다는 사이즈가 좀 있는 게 먹을만해. 야, 이 맛에 빙어 낚시 하는구나. 빙어 낚시는 이렇습니다. 오! 입질 왔는데 너무 급하게 챘어. 아, 빙어가 사이즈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데?
그러니까 여기 좀 크다.
야, 입질이 오긴 오거든? 이 새끼들이 물질 않네. 근데 오늘은 얼음 뚫고 하면은 빠져 죽어요, 진짜. 초장에 구더기 들어갔다. 구더기 들어갔어. 저 친구 옆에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진짜 1타 쌍피. 와, 같이 온 지인들은 이렇게 다 잡는데 아직 나만 못 잡았어. 자, 두 번째 빙어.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존나 맛있네. 야, 내가 잡은 걸 먹어봐야지, 이제. 야, 입질 있어. 느낌 와. 잡힌 것 같아. 야, 잡힌 것 같아. 한번 볼까? 아, 한 마리 걷어 올렸어. 야, 이렇게 조그마니까 내가 입질을 못 느꼈지. 봐봐.
그게 더 맛있어. 그게 더 맛있는 거야.
조리대 움직입니다. 왔어, 왔어. 오케이.
왔어, 왔어?
아, 야, 끌어올려야지. 또. 야, 느낌 와. 느낌. 야, 낚시 바늘 왔다 갔다 하는 거 봐봐. 야, 왔어.
오, 야, 활성도가 좋네.
와. 야, 이제 좀 먹을 만한 거 잡았네. 사이즈 봐봐. 그럼 그렇지. 내가 이걸 못 잡을 리가 없지. 어부야. 야, 장난 아닌데? 존나 잘 잡히는데? 아, 왔어, 왔어.
어, 들어왔어요.
덜 텄어, 이제. 아, 춥다, 추워. 일단 작은 놈인 것 같아. 느낌이 별로 안 좋아.
아, 드디어 드디어. 근데 작아. 이 마지막 빙어 이제 자꾸 집에 가야지. 오늘 잡아온 빙어로 제가 튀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전에 좀 지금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먹어볼 생각인데, 튀김하고 아까 지금 살아있는 거 몇 마리 있는데 그거 하고 해갖고 한번 먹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맛있게 생겼죠? 그 다음에 그리고 빙어회. 사 먹는 튀김이랑 맛 똑같네. 내가 했지만 그냥 튀김가루에다가 반죽한 다음에 담근 다음에 바로 튀기기만 했어요. 근데 진짜 맛있어. 시샤모구이 같아. 와, 존나 고소하네 진짜. 대박. 오늘 바람만 안 불었어도 좀 더 하고 왔을 텐데 그냥 강화도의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. 자, 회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살아있어. 이 새끼들 신선하네. 보이시죠? 살아있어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회도 먹고 튀김도 먹어보고 했는데 진짜 별로 안 비려. 비린 맛이 별로 없어요. 전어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전어보다 맛있어요. 저도 이거 빙어회는 벌써 한 3년 전에 먹어보고 처음 먹어보는 건데 참치집에서 시샤모구이 먹는 거랑 그런 맛이에요. 똑같아 진짜. 와, 이렇게 해갖고 이걸 좀 먹어봤습니다. 이것만 먹긴 좀 그러니까 국물도 하나 있어야겠죠? 자, 이번엔 국물을 좀 준비해갖고 올게요. 빙신라면, 야, 빙어 튀김 신라면. 아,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, 라면하고 잘 맞는데? 와, 씨. 아, 오늘 과식하는데 라면 한 뚝배기 다 때리는데? 야, 빙신라면 이거 진짜 예술이다. 대박.
다 때렸어. 여러분, 오늘 빙어 낚시 갔다가 잡아온 빙어로 튀김도 해먹고 이렇게 라면까지 끓여가 빙신라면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요. 이 그냥 빙어를 넣었으면 비린맛 때문에 라면 망했을 텐데 튀겨서 넣으니까 진짜 비린맛이 하나도 안 나고 고소한 맛 남아있네요. 그리고 그냥 신라면은 좀 맛이 없는데 블랙은 먹을만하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